안녕하세요. 리뷰빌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여러분들 바나나 우유야. 바나나 우유 하면 원래 빙그레가 어, 유명한데 어, 매일유업에서 요즘에 그 바나나 우유하고 약간 색깔론을 지금 입혀가지고 어, 바나나 우유의 색깔은 원래 바나나는 하얗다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도전장을 내민 그런 바나나 우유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번 맛보려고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 바나나 원래 하얗다, 색소 무첨가 되어 있는 그런 우유입니다. 어, 맛있고 건강한 어, 저지방 바나나 우유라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나온 것 같아. 뭐 일단 어, 시각적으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만화 캐릭터인가? 어, 그런 걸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우유인 것 같아요. 자신, 자신들만의 그 바나나 우유의 정체성을 어, 만들어 가려고 지금 요즘 이렇게 아, 나오고 있는가 봐. 이런 식으로 어, 스트로 끼워가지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먹기 편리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요렇게 팩으로 들어있는 게 요즘에 이게 또 진짜 바나나 과즙. 이 바나나 우유가 은근히 이 지방이 굉장히 많거든 여러분들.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나트륨도 영양성분 보시면 구십오 밀리그램 오 퍼센트, 탄수화물이 이십사 그램 칠 퍼센트, 콜레스테롤 십오 밀리그램 오 퍼센트 들어있고, 가공유 이백삼십오 밀리리터에 백오십 칼로리, 원유는 삼십 퍼센트 국산이네. 어, 그 다음에 이제 탈지분유하고 이렇게 유크림, 바나나 농축 과즙으로 해가지고 아, 맛을 낸 그런 제품이다. 예, 이거 뭐 뜯어보시면 요건 이제 하얗다 이거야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바나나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까서 먹으면 바나나 실질적으로는 하얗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바나나 우유도 원래는 하얗다라는 거를 주장하는 것 같아. 매일유업에서 아주 별걸 가지고 다 이슈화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아무튼 뭐 다양한 바나나 우유 어, 나오면 좋은 거겠지 뭐 여러분들. 어. 이런 거 이제 팩으로 넣는 멸균 우유 여러분들. 이런 게 이제 한 칠십 일 어, 이렇게 보관도 가능하고, 그래서 오히려 이게 집에다 냉장고에다 놓고 어, 여름에나 이럴 때 먹을 때 뭐 아이들 간식으로 하나씩 어, 괜찮은, 나름대로 또 멸균 어, 그 기술을 또 더 업그레이드 해서 어, 실온 보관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 보관을 했을 때 어, 좀 더 유통기간을 좀 더 이렇게 길게 할 수 있는 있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나나는 원래 하얗다. 어, 자, 음, 오, 바나나가 훨씬 더 진한데 좀 더 깔끔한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바나나의 그 뒷맛이 굉장히 달콤한데 엄청 바나나 그냥 우리 빙그레에서 먹는 그 전통적인 바나나 우유는 좀 고소한 맛이 훨씬 더 강하다 그러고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거는 조금 더 라이트한 어, 가벼운 그런 바나나 맛. 음, 고소함은 조금 덜하지만 그 과즙 마지막에 그 달콤한 맛이 약간 근데 조금 어, 인위적인 그런 바나나 맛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아무튼 요거 하나 먹으면은 어, 뭐 아주 달달해가지고 또 배도 불러 여러분들. 이 바나나 우유가 어, 맛있는 대신 이 지방 함유량이라든가 음, 이 색소가 약간 이렇게 첨가돼 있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맛이 있어도. 근데 이제 요거는 그런 것들을 좀 만족도를 좀 높여주기 위해서 어, 색소나 이런 것들도 무첨가하고 어, 지방 함유량도 좀 줄여서 저지방 형식으로 해서 리얼리틱한 그 진짜 바나나 과즙을 어, 좀 잘 구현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다 라고 해서 매일유업에서 출시한 그런 제품. 네. 아이들 간식으로도 굉장히 어, 괜찮은 그런 맛이고요. 뭐 성인들도 어, 어른, 어른들도 네, 초딩 입맛인 저처럼 그런 분들은 어, 하나씩 이렇게 맛보시면 은근히 뭐 맛도 괜찮아요. 예. 여기까지만. 그럼 바나나는 원래 하얗다 매일유업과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